자, 여러분들 46번 문제 볼까요? 자, 다음은 분수 20분의 13을 자, 유한소수로 나타내는 과정이다. 자, 네모 안에 알맞은 수로 옳지 않은 거예요. 그죠? 오케이. 여러분들 20분의 13을 유한소수로 나타낸대요. 자, 20분의 13을 소인수분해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20을 소인수분해하면 2의 제곱 곱하기 5 할 수 있죠, 여러분들? 이 정도는. 그죠? 2의 제곱 곱하기 5분의 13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분모의 소인수가 2나 5뿐이죠. 그죠? 다른 거 없죠. 2나 5뿐이에요. 그래서 이런 건 유한소수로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유한소수를 어떻게 바꾸냐? 그지? 분모에 이렇게 2나 5뿐이면, 그죠? 분모 분자에다가 적당한 수를 곱해서 분모를 10의 거듭제곱으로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유한소수로 이렇게 바꿔지는 거예요. 그죠? 그럼 여기서는 얼마를 곱하냐? 자, 여기가 2의 제곱이니까 5의 제곱을 만들기 위해서 5를 한 번 더 곱해주는 거야. 그치? 분모 분자에다가 똑같은 수를 곱해도 상관없잖아. 맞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5를 곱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분자에다도 5, 분모에다도 5. 그럼 이렇게 곱해주면, 자, 어떻게 돼요? 2의 제곱 곱하기 5가 2개니까 5의 제곱분의 13 곱하기 5 하니까 얼마예요? 65죠. 됐나요, 여러분들? 오케이. 따라서 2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은 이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2, 5, 10의 제곱 해가지고 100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다시 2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은 뭐라고요? 2, 5, 10의 제곱 해가지고 100 이렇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100분의 65. 그죠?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100분의 65에서 얼마야? 유한소수로 0.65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겁니다. 이해됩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분모 분자에 2나 5뿐이어야지만이 분모를 10의 거듭제곱, 즉 여기서는 100이죠, 100. 그죠? 10의 거듭제곱이란 건 여러분 뭐예요? 10이나 10의 제곱, 100이나 10의 세제곱, 1000이나 이렇게 이런 것들을 10의 거듭제곱이라고 해요. 그죠? 이렇게 여기서는 100으로 이렇게 바꿨잖아. 그치? 적당한 수를 분모 분자에다 곱해서 10의 거듭제곱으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분모의 소인수가 2나 5뿐일 때에는. 이해됩니까, 여러분들? 오케이. 그러면 여기 1번에서는 뭐 들어가면 됩니까? 제곱이죠. 그 다음에 2번은 얼마예요? 2번은 5죠. 그죠? 3번도 5예요. 그죠? 4번은요? 4번은 100이죠? 5번은요? 0.65예요. 이해됩니까, 여러분들? 따라서 틀린 건 뭐예요? 3번이죠, 3번. 5의 제곱이 아니라 5인데, 그쵸? 그래서 정답은 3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좋아요.